오늘은 시편 64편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64편은 자신들의 목적한 바를 달성하기 위해 악한 계교를 꾸미며 의인 해하기를 서슴지 않는 악인들에 대해 하나님의 공의의 보응이 임하기를 간구하는 시입니다. 다윗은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서 이 악인들의 행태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다윗의 원수들이 노리던 것은 다윗의 생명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의 말에 담겨있던 악독을 더욱 악한 죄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퍼뜨리는 거짓 소문으로 자신이 불명예스럽게 되고 자신에 대한 평판이 훼손되었기 때문이지요. 다윗은 그러한 원수들의 혀를 칼에 비교하며 그들의 독한 말을 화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거짓 비방은 다윗의 육체적 생명을 빼앗지는 못했지만 그에 못지않은 고통을 그의 영혼에게 안겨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그들은 참으로 교활했으며 함께 죄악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자들끼리 악을 행하도록 서로 격려하기까지 했습니다. 대체 이들이 이렇게까지 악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원인은 무엇일까요? 다윗은 5절과 6절에서 그 원인을 밝히고 있습니다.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 악인들이 자신들의 음모를 아무도 보지 못했다고 굳게 신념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범죄를 자신들이 마련해 놓은 방책으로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들은 교만으로 눈이 멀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생각이나 수치심도 전혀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들의 어리석은 생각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겉으로 드러내 보인 악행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품고 있는 그 악한 계략들에 이르기까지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고 그 악들을 남김없이 심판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 공의를 선포하면서 자신의 위로가 거기에 있음을 드러냅니다. 7절과 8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그리고 여기 8절에서 다윗은 중요한 사실 하나를 언급합니다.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스스로 자신의 멸망을 초래한다는 것이죠. 시편 57편 6절에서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라고 노래했던 것과 같습니다. 악인들이 죄 없고 정직한 자들을 대적하여 짜낸 행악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들의 머리 위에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심판은 우리 눈앞에 매일 되풀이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런 심판이 행해지는 것을 잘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윗이 말하고 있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술책을 그들 자신의 파멸에 완전히 효과적인 수단으로 변하게 하시되 마치 악인들이 그 술책을 고의로 자기들의 멸망을 위해 사용한 것처럼 만드신다는 것을 말이지요. 반드시 행해질 이 하나님의 심판은 그것을 보는 이들로 하여금 두려움에 빠지게 합니다. 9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하나님의 공의의 파급 효과를 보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진노하심의 결과를 보고서 자신들도 행악하면 하나님의 징벌을 당하게 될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는 것이죠. 둘째는 두려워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되며, 셋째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즉, 의인은 기억하시고 악인은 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의 엄정함을 마음에 새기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악한 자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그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경건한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공의를 보며 즐거워합니다. 10절입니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악인으로부터 무고히 괴롭힘을 당하는 의인들은 하나님의 공의가 실행될 날을 바라보며 오늘의 고통을 인내합니다. 그들에게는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 그들의 즐거움이 될 수밖에 없으며 그러기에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이며 악인들을 멸하심으로 자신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1절과 2절에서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라고 기도했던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공의가 실행됨으로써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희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도 다윗이 겪었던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런 일들을 경험했고 또 앞으로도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비록 그렇게 악인들이 득세하여 날뛸지라도 그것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진실하고 의로운 자가 핍박과 고난을 받을지라도 하나님의 최후의 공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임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 속에서 성도로서 더욱 인내와 경건의 삶을 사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